중국과 손잡은 태국, 한국 기술 철수 이후 디지털 인프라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유출과 시스템 장애로 국가 기능이 마비되는 상황에서 태국 정부는 한국 기업들에게 간절히 복귀를 요청했지만 이미 유럽으로 눈을 돌린 한국 기업들로부터 단호한 거절을 받았습니다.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가 일제히 한국 기술을 선택한 가운데 태국 총리의 공개 발언이 국민들에게 충격을 안겼는데요. 태국 총리가 밝힌 뼈아픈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과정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전략기획실장의 생생한 증언을 지금 공개합니다. 아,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독일 노바링크의 아시아 태평양 전략기획팀장 마르틴 하우저입니다. 10년이 넘는 아시아 시장 경험이 있지만 오늘처럼 당혹스러운 날은 없었네요. 방콕 사무실 창밖으로 보이는 스카이라인이 저에게 말을 걸어오는 것 같습니다. 마르틴, 당신의 예측이 틀렸습니다. 태국 정부가 한국 기업과 진행하던 AI 기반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를 전격 취소했거든요. 그것도 꽤 진행된 상태에서 말이죠. 이유인즉 중국 기술이 더 저렴하고 대중적이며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턱이 빠질 뻔했어요. 그들이 말하는 믿을 수 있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기술적 신뢰? 아니면 정치적 신뢰? 본사에서 보낸 메일을 다시 읽어봅니다. 마르틴, 태국, 한국, 중국 간 기술 경쟁 분석 보고서를 2주 내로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보고서의 결론이 완전히 바뀌게 됐네요. 현지 정무 라인과 급히 만났는데 그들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미 중국과 합의했어요, 마르틴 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들의 말투에서 확신이 느껴졌지만 무언가 숨겨진 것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사무실로 돌아와 창가에 서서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결정이 아니라 지정학적 선택이었죠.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태국계인 아내는 한숨을 쉬더군요. 정치인들은 항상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법이야. 조심해. 보고서 초안을 작성하며 강하게 경고 문구를 넣었습니다. 중국 기술 의존도 증가는 장기적으로 데이터 주권과 보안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고가 얼마나 먹힐까요? 정치적 결정은 이미 내려졌으니까요. 창밖을 내다보니 방콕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집니다. 그 불빛 아래에서 누군가는 축하하고 누군가는 수십억 원의 계약을 잃고 짐을 싸고 있겠죠. 다음 주에는 서울로 출장을 가기로 했습니다. 한국팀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하네요. 지금 태국에서 밀려났지만 그들은 이미 다른 시장을 준비하고 있을 거라는 예감이 듭니다. 서울 출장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태국 시장에서 철수한다는 뉴스가 연이어 나오는 가운데 세종대로의 높은 빌딩 안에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기대했던 실망과 분노 대신 차분하고 체계적인 움직임이 있었죠. 하우저님, 저희는 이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술팀의 수석 엔지니어 김 부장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회의실 벽면 전체가 프로젝션 스크린으로 변하더니 유럽 지도가 나타났어요. 태국이 저희를 선택하지 않았지만 유럽은 다른 선택을 할 겁니다. 저는 의아했습니다. 유럽이요? 하지만 왜? 김 부장은 간결하게 설명했죠. 데이터 보안과 프라이버시입니다. 유럽연합은 중국 기술을 신뢰하지 않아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조용히 한국 기술을 검토 중이라는 소문은 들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줄은 몰랐거든요. 회의실 안에서 그들의 기술 데모를 지켜보며 압도되었습니다. 중국보다 가격은 높았지만 정교함과 안정성은 비교 대상이 아니었어요. 특히 보안 아키텍처는 완벽에 가까웠죠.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문화예요. 저도 모르게 감탄이 흘러나왔습니다. 점심을 같이 하며 김 부장에게 물었습니다. 태국의 결정에 실망하지 않으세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차를 한 모금 마셨어요. 물론 아쉽죠. 하지만 저희는 소리 없이 다 준비해왔습니다. 실망할 시간이 없어요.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본사에 보낼 보고서를 수정해야 했어요. 태국은 단기적 이익을 선택했지만 장기적으로는 한국 기술의 가치를 놓치는 실수를 했습니다. 타이핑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밤은 방콕과 달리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국 기술팀의 연구소를 방문했어요. 수백 명의 엔지니어가 묵묵히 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큰 소리 없이, 불필요한 과시 없이 그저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집중하고 있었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들이 진정한 강자라는 걸요. 소리 없는 물이 바위를 뚫는 것처럼 말이죠. 베를린 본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는 한국과 더 깊은 협력을 모색해야 합니다. 태국의 선택은 그들의 손실이 될 겁니다. 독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이번 출장이 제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것임을 직감했어요. 방콕으로 돌아온 지 2달 아침부터 사무실은 비상 상황이었습니다. 태국의 스마트 교통망에서 연쇄 시스템 장애가 발생했거든요. 신호등이 오작동하고 CCTV가 먹통이 되고 더 심각한 건 데이터가 무단으로 어디론가 전송되고 있다는 보고였죠. 마르틴, 이게 당신이 경고했던 일 아닌가요?
태국인 동료 수안이 커피를 들고 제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창밖으로는 교통체증이 심각했습니다. 듣자 하니 중국 기술팀이 긴급 파견되었다던데. 고개를 끄덕이며 뉴스 피드를 확인했습니다. SNS에는 분노한 시민들의 글이 넘쳐났어요. 한국 기술을 버린 게 실수였나? 그 같은 댓글이 수천 개의 좋아요를 받고 있었죠. 태국 정부는 일시적 기술적 문제라고 해명했지만 시민들은 납득하지 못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사무실 회의실에서 긴급 미팅이 열렸어요. 본사에서도 화상으로 참여했죠. 마르틴, 상황을 어떻게 평가하나요? 독일 본사의 이사가 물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냉정하게 답했어요. 예상된 일이었습니다. 저가 기술의 대가죠. 회의가 끝나고 태국 정부 관계자와 비공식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의 표정은 굳어 있었죠. 마르틴 씨, 솔직히 말해보세요. 한국 기업들이 돌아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그들은 이미 유럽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신뢰는 한 번 깨지면 회복하기 어렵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에 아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태국계인 그녀는 현지 상황에 민감했어요. 마르틴, 부모님이 걱정하셔. 이 상황이 오래 지속될 것 같아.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내심 불안했습니다. 시스템 장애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직결된 문제니까요. 저녁 뉴스에서는 교통 시스템 장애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이미 수백억 원에 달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일부 데이터가 베이징 서버로 전송된 흔적이 발견됐다는 해커 그룹의 주장이었죠. 정부는 즉각 부인했지만 시민들의 불안은 커져만 갔어요. 밤늦게 서울의 김 부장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상황이 예상보다 빨리 악화되고 있어요. 그의 답장은 간결했어요. 네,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미 다음 단계로 나아갔어요. 유럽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창밖의 방콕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도시가 잘못된 선택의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게 안타까웠어요. 하지만 비즈니스에서 감정은 사치라는 걸 알고 있었죠. 다음 주 유럽 출장 준비를 하며 이번 사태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브뤼셀의 유럽연합 본부는 활기찼습니다. 디지털 인프라 정상회담이 열리는 날이었거든요. 저는 독일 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했는데 회의장에 들어서자마자 한국 대표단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김 부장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 자신감 넘치는 표정에서 무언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오늘 우리는 중대한 발표를 하게 되어 기쁩니다. 독일 디지털 장관의 연설로 회의가 시작됐습니다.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는 다음 세대 디지털 인프라 구축을 위해 한국 기술을 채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회의장에 놀라움의 웅성거림이 퍼졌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선택이 아니라 지정학적 선언과도 같았거든요. 태국 대표단의 얼굴이 굳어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 옆에 앉은 중국 대표단은 표정 관리를 하려 애썼지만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죠. 저는 속으로 미소를 지었어요. 최근 태국에서 발생한 시스템 장애 소식이 유럽 결정에 영향을 미쳤음이 분명했거든요. 회담 중간 휴식 시간, 한국팀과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축하합니다. 대단한 성과네요. 김 부장은 겸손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하우저님의 도움이 컸습니다. 당신의 보고서가 결정적이었다고 들었어요. 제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자 그가 설명했습니다. 태국 사례에 대한 당신의 분석이 유럽 의사 결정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하더군요. 갑자기 태국 대표가 다가왔습니다. 얼굴에 초조함이 역력했어요. 마르틴 씨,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죠. 한국 기업들이 태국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우리 정부는 상황을 재고하고 있습니다. 김 부장과 시선을 교환한 후 정중하게 대답했어요. 죄송합니다만 지금은 이미 대기줄이 길어요. 한국 기업들은 유럽 프로젝트로 완전히 전환했습니다. 회담 이후 저는 한국팀과 EU 공동 프로젝트 협상을 주도하게 됐습니다. 회의실에서 밤늦게까지 논의하며 놀라웠던 점은 한국팀의 철저한 준비였어요. 그들은 유럽의 법적 규제, 문화적 특성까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1년 전부터 준비해왔어요. 김 부장이 말했습니다. 태국이 우리를 거절할 것도 예상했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방콕 사무실에서 긴급 연락이 왔어요. 마르틴, 태국 정부가 중국과의 계약 종료를 발표했습니다. 메시지를 읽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뢰는 한 번 깨지면 회복하기 어렵죠. 방 창문을 열고 브뤼셀의 밤 공기를 느끼며 생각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단순한 비즈니스 결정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기술 패권의 지형이 바뀌는 중요한 순간을 목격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조용히 준비해온 한국이 있었죠. 독일 본사로 귀환한 지 일주일, 저는 아시아 태평양 시장 전략 보고서를 완전히 새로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제 사무실 창문 너머로 베를린의 차분한 가을 풍경이 펼쳐졌어요. 이곳의 평온함이 아시아의 역동적인 상황과 대조적으로 느껴졌죠. 하우저 씨, 태국 상황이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아시아 담당 애널리스트가 최신 보고서를 들고 들어왔어요.
그의 말에 따르면 태국 정부가 중국과의 계약을 종료했지만 이미 신뢰를 잃은 태국은 여러 국가로부터 외면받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기업들은 태국 재진입에 관심이 없답니다. 그들의 시선은 이미 유럽과 북미에 고정되어 있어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었죠. 비즈니스에서 신뢰는 돈보다 귀중한 자산이니까요. 태국 정부의 단기적 이익 추구가 장기적으로 얼마나 큰 손실을 가져왔는지 계산해보면 아찔할 정도였습니다. 본부장님께서 긴급 회의를 소집하셨습니다. 비서가 문을 두드리며 알려왔어요. 이사회 회의실에 들어서자 경영진 전원이 모여 있었습니다. 노바링크의 CEO가 직접 화상으로 연결되어 있었죠. 마르틴, 태국 시장 회복이 가능하다고 보나요? CEO의 직설적인 질문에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미 한국 기업들은 태국을 전략적 파트너로 고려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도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저의 분석을 바탕으로 경영진은 태국 사무소 축소와 한국지사 확장을 결정했어요. 마르틴, 당신이 직접 서울 사무소 설립을 주도해주길 바랍니다. 본부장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내와 딸에게 또 다른 이주를 요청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지만 이것이 최선의 선택임을 알고 있었죠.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전화기가 울렸어요. 태국 정부 관계자였습니다. 마르틴 씨, 우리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어떻게든 한국 기업들을 다시 설득할 방법이 없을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죠. 죄송합니다만 지금은 어렵습니다. 비즈니스에서 신뢰는 한 번 잃으면 회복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정중하게 대답했어요. 전화를 끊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태국에 정이 들었지만 비즈니스 결정에 감정을 섞을 수는 없었죠. 저녁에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 서울로 이사해야 할 것 같아요. 예상과 달리 아내는 오히려 기뻐했어요. 태국에서의 상황이 불안정해지고 있어서 걱정했어요. 서울은 안전하고 좋은 교육 환경도 갖추고 있잖아요. 그녀의 말에 안도했습니다. 밤늦게 김 부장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서울 사무소 설립 계획을 논의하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의 답장은 신속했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서울의 겨울은 차갑지만 맑았습니다. 새로 설립된 노바링크 서울 사무소 창문을 통해 한강이 내려다 보였어요. 독일 본사의 지시는 명확했죠. 한국과의 장기적 협력안을 구체화하라. 저는 김 부장과 함께 밤늦게까지 협력 모델을 구상하고 있었습니다.
이것 보세요, 하우저님. 김 부장이 태블릿을 건네주었어요. 태국의 최신 뉴스였습니다. 중국 기술 철수 이후 태국의 디지털 인프라가 사실상 마비 상태라는 내용이었죠. 안타깝네요. 하지만 예상했던 일입니다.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김 부장의 팀은 단순한 기술 제공을 넘어 통합 디지털 생태계라는 개념을 제안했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사후 지원, 윤리적 기술 운영, 데이터 보호까지 완벽하게 설계된 패키지였어요. 저는 그들의 비전에 감탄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디지털 미래를 위한 청사진이군요. 회의실 벽면에 프로젝션된 유럽 지도를 바라보며 물었어요. 왜 유럽을 선택하셨나요? 아시아 시장이 더 가깝고 성장 가능성도 높은데요. 김 부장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성장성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가치를 공유하는 파트너를 원했어요. 데이터 주권과 프라이버시 존중에 있어 유럽은 저희와 철학을 같이 합니다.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비즈니스는 단기적 이익이 아니라 장기적 신뢰와 공유 가치에 기반해야 한다는 점에서 말이죠. 서울 사무소 설립 한 달 만에 저희는 유로 코리아 디지털 얼라이언스라는 프레임워크를 완성했습니다. 본사에 보고서를 제출하며 확신에 찬 결론을 적었어요. 소리 내지 않고 준비한 그들이 결국 세계를 움직입니다. 한국과의 파트너십은 단순한 기술 협력이 아니라 디지털 미래를 위한 가치 동맹이 될 것입니다. 저녁 김 부장과 한강 옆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며 사적인 대화를 나눴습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태국에서의 실패를 어떻게 그렇게 담담하게 받아들이셨나요? 김 부장은 와인 잔을 들며 대답했어요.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정보였죠. 어떤 파트너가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는지 알려준 중요한 정보였어요. 그의 철학적인 시각에 감명받았습니다. 서양 기업들은 종종 단기적 성과에 집착하지만 그들은 장기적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신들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인내심이 강한 쪽이 항상 이기니까요. 서울에서의 첫 겨울밤, 호텔 창문을 통해 반짝이는 도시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태국의 선택은 결국 그들의 손실이 되었고 유럽의 선택은 새로운 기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소리 없이 준비해온 한국의 기술력이 있었죠. 조용한 물이 깊다는 서양 속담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바로 그런 나라였어요. 서울 생활이 익숙해질 무렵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태국 현지 프로젝트를 완전히 철수할 것인지 결정해야 했거든요. 비가 내리는 아침, 사무실 창가에 서서 커피를 마시며 지난 일들을 되돌아봤습니다. 태국에서의 3년, 그곳에서 맺은 인연들, 그리고 이제는 뒤로 하게 될 기억들. 결정하셨나요?
김 부장이 조용히 다가와 물었어요. 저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네, 철수하기로 했어요. 감정적으로는 어렵지만 비즈니스적으로는 명확한 결정이죠. 김 부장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현명한 판단입니다. 우리가 한국을 놓쳤으면 우리도 그들처럼 후회했을 겁니다. 그날 오후 화상회의로 태국팀에게 결정을 전달했습니다. 그들의 실망한 표정이 화면 너머로도 느껴졌어요. 하지만 마르틴, 태국 정부가 이제 한국 기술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있어요. 다시 기회를 줄 수는 없나요? 현지 매니저가 애원했습니다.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이제 우리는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유럽을 연결하는 디지털 벨트 구축에 집중할 계획이에요. 회의가 끝난 후 묵직한 감정이 밀려왔지만 이것이 최선의 결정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동남아시아 전략 재편을 위한 보고서 작성에 몰두했어요. 태국을 우회하는 새로운 디지털 네트워크 구축 계획이었죠. 김 부장의 팀과 협력하며 아시아판 디지털 벨트 컨셉을 구체화했습니다. 한국 기술을 중심으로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을 연결하는 구상이었어요. 이 계획은 태국을 완전히 배제하나요? 본사의 질문에 저는 현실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배제가 아니라 우선순위 조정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와 먼저 강력한 네트워크를 구축한 뒤 태국이 스스로 가치를 증명하면 재고려할 수 있을 겁니다. 주말, 아내와 함께 서울 근교로 드라이브를 나갔어요. 그녀는 한동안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다 물었습니다. 태국을 그렇게 쉽게 포기해도 괜찮은 걸까? 저는 손을 뻗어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비즈니스에서는 감정이 아니라 신뢰가 가장 중요해요. 그들이 그 신뢰를 깼죠. 다음 주 베를린 본사 방문 준비를 하며 제 결정이 회사 전체의 아시아 전략을 바꾸게 될 것임을 실감했어요. 짐을 싸는 동안 태국 외교부에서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노바링크의 결정을 재고해 줄 것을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메일을 읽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너무 늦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김 부장에게 전화를 걸었죠. 태국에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했다가 말했어요. 그들은 아직도 이것이 단순한 비즈니스 결정이라고 생각하는군요. 하지만 이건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비행기에 오르기 전 서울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맑고 푸른 하늘이 인상적이었어요. 이 나라가 조용히 준비해온 시간이 마침내 결실을 맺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되어 있었죠. 베를린 본사에서의 최종 전략회의는 저의 아시아 경험이 녹아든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회의실에는 노바링크의 핵심 경영진이 모두 모였고 제가 준비한 아시아 유럽 디지털 연결망 프레젠테이션으로 시작했어요. 스크린에 태국에서 한국으로 그리고 유럽으로 이어지는 저희의 전략적 전환을 보여주는 지도가 나타났습니다. 마르틴, 태국 정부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접촉하고 있다는데 이를 어떻게 처리할 계획인가? CEO가 직설적으로 물었어요. 저는 잠시 창밖의 베를린 풍경을 바라본 후 답했습니다. 태국은 결국 뒤늦게 한국에 구애하고 있지만 이미 우선순위에서 밀린 상태입니다. 우리도 같은 접근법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회의실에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계속했어요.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신뢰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말보다 행동으로 그 신뢰를 증명했습니다. 경영진은 깊이 고개를 끄덕였고 최종적으로 제 제안대로 태국 사업 축소와 한국 중심의 아시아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CEO가 저를 따로 불렀어요. 마르틴, 당신의 분석력과 결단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총괄 부사장 자리를 맡아주길 바랍니다. 그 제안은 저에게 큰 영광이었지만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아내에게 전화해 소식을 전했어요. 축하해요. 당신은 항상 옳은 결정을 내려왔어요. 그녀의 따뜻한 격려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이번 일의 보고서를 마무리했어요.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조용했던 나라가 가장 강력한 해답이었다. 그들은 말이 아닌 실력으로 신뢰를 얻었다. 그리고 신뢰 없는 기술은 아무 의미가 없다. 서울 사무실로 돌아와 김 부장에게 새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기뻐하며 말했어요. 하우저님, 저희는 항상 당신 같은 파트너를 기다려왔습니다. 기술만 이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기술 뒤에 있는 가치와 철학을 이해하는 사람을요. 그날 저녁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레스토랑에서 팀 전체와 축하 모임을 가졌습니다. 건배를 제안하며 말했어요. 결국 살아남는 건 소란스러운 목소리가 아니라 묵묵히 준비한 진짜 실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실력은 한국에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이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어요. 태국에서의 실패처럼 보였던 일이 오히려 더 큰 기회로 이어진 아이러니가 느껴졌습니다. 인생도 비즈니스도 결국 신뢰와 진정성이 승리한다는 깨달음이 찾아왔어요. 다음 주 저는 유럽 한국기술협력 포럼의 기조 연설자로 초청받았습니다. 연설문을 준비하며 이렇게 적었어요. 가장 조용한 나라가 가장 강력한 해답이었습니다. 때로는 소리 없는 물이 가장 깊은 법입니다. 한국의 기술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철학이었고 우리는 그 철학의 가치를 이제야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태국에서 시작된 여정이 서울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것처럼 저의 경력과 인생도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조용히 준비해온 한 나라의 진정한 실력이 있었죠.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